이번에야말로 되길 빈다. 이번에야말로. 자, 샴파 얘가 오늘 처음 나온 거예요. 예, 오늘 처음 나왔는데 한 번만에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응? 얼마나 좋게요? 예예예.
遊んでる暇はねえんだ。
딱 좋군. 기간틱 미티어. 전부 가자. <laughs> 전부 저승으로 가자. 아, 아주 좋구만. 해탈했어. 이제 하도 스카우트가 안 되니까 해탈했어요. 안 되려면 안 돼. 그래, 하지마. 좋았어. 역시 생각하지 않고 해탈해야 바로 되는 건가? 야, 오늘 한 번만에 됐네요. 와, 역시 안 될 땐 접어야지. <laughs> 그래, 안 될 땐 접고 다음날에 해야. 아, 장장 7시간이었나? 거의 뭐, 와.
破壊神のパワーを見たいのかい？
후. 파괴신의 파워를 보고 싶니? 라고 하네요. 근데 능력치가 낮아. 야, 기탄이 1100에 격투 820, 방어력이 좀 높네요. 파괴력 밑에 게 땡꺼. 똑같군요. 파괴신, 기분파. <clears throat> 세 번째 기술이 파괴신의 장난. 아, 저게 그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어. 반격기. 예, 반격기야. 쌍둥이 형제, 비루스에 비하면 어린아이 같은 성격. 자, 옷은 아, 줘야지. <laughs> 역시 이상하군요. 정상인 같은 옷이 없어. 어떡해. 내가 입으니까 뭐 다 이상해. 어? 얻었어. 와우. 제7우주 대 제6우주. 이게 있어야 퓨전이 가능해요. 이게 있어야 나랑 그 얘들이랑 퓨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제6우주 애들도 마찬가지고. 이제 다 되겠네? 다 되겠어. Wow, fantastic baby. <laughs> 아니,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잠시만요. 얘 걔잖아, 걔. 비루스랑 오이스 퓨전. 그치? PV 영상에 나왔던 비루스이스. 비루스이스 맞네요. 야, 이걸 얘가 나와? 반갑구만. 나중에 나도 할 수 있겠죠? 아니, 능력치가 약간 낮은데? 기탄이 1700, 극 잔상권, 뺑꼬, 파괴옥. 아, 기술이 안 좋아서 그래. 이게 기술에 붙어있는 저 능력치가 안 좋아서 그래요. 퀵 어택. 와우. 이야, 미친. 파괴 시인이랑 스피드의 극이 같이 있다니. 뭐냐 이게. 존나 좋음. 예, 스피드의 극이 있으면 거의 뭐 스피드가 한 2배? 아, 1.5배 정도? 예. 역시 마시는 것에는 약한 것 같다. <laughs> 우주 최강도 별 수가 없다. 마시는 것만 주면 돼. 자, 아무튼 얘는 뭐 스카우트가 안 돼요. 예, 이미 퓨전이 돼 있는 애들은 안 돼. 잡아 족쳐. <laughs> 없애버려. 지금 제가 샴파를 나랑 그 퓨전을 하지 않는 이유가 그거예요. 레벨 좀 올리고 하려고. 그래서 이렇게 그냥 왔는데 받으시게 제7우주. 난 제6우주야. 사실 그랬어. <laughs> 제6우주였어 주인공. <laughs> 예, 구라고요. 예. 몰라, 그냥 제6우주고 나발이고 그냥 죽어. 나한테 걸리면 그냥 죽는 거지 뭐. 별거 있나요? 아, 근데 쉬워. 예? 이런 식으로 나오는 캐릭터는 다 쉬워요. 오히려 그 쫄몹이죠, 쫄몹. 이렇게 시간의 균열에서 나오는 캐릭 말고 쫄몹들이 더 어려워. 걔네들이 체력이 더 높고, 예, 거의 체력이 2만, 3만 되는데 얘들 봐. 만이야 만. 이러니까 안 되지. 너희들 더블 어택이라고 아니야? <laughs> 한 번 더 해, 한 번 더. 1 플러스 1. 매우 쉬워요. 근데 지금 나랑 바도스 누님이랑 히트가 체력이 많이 깎인 이유가 그거예요. 근데 많이 싸웠어. 예, 우주선에 안 가고 체력 회복을 하면 안 돼. 하는 순간 초기화 되죠. 시간의 균열이 초기화가 돼서 <clears throat> 하면 안 돼. 얘로 채워줘야 되는데 이걸로 채울게요. 전기 어택으로 채우고 다음 턴에 두고 봐.
아이고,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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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맞아주네? 이게 있죠. 최근에 레벨이 애들이 높아지니까 이게 안 맞아줘. 잘 안 맞아주고. 방어를 너무 잘해. 예, 근데 맞아줬네요. 고마워. 아따, 이것이 바로 티클모아 태산이란 건가? 특히 히트 얘는 와, 야, 죽으려고 해. 근데 애들이 히트를 안 때려. 예, 레벨이 100이 되니까 안 때려. 원래 레벨 낮을 땐 그렇게 때려놓고, 그렇게나 엄청 때려놓고, 어? 아, 한 명은 안 되고요. 한 명 할 바에 안 쓰고 말지. <clears throat> 잘가.
お願いします。
오네가이시마스. <laughs> 아름다우시군요, 누님. 데미지 준수하고요. 내 차례가 왔다, 샴파. 일단 이거 쓰고요. 반격기. 간파. 샴파한테 뭔가 쓰는 순간, 필살기 쓰는 순간 간다. 바로 반격기 갑니다. 아, 이거 말고, 이거 말고. <laughs> 필살기 말이야. 아니, 또 갑자기 왜 히트를. 이러지 마세요. 됐다. 내 차례 왔다. 내가 아니고 사탄부. 예. 세이. 후. 한시름 놨네요. 와. 그냥 기탄으로 할게요. 이렇게 두 마리. 그 필살기 전장의 소곡이라는 게 이게 이동 후에 쓸 수 있는 게 아니라서, 물론 모든 필살기가 마찬가지긴 한데 좀 그런 게 있네요. 시간 날리기, 단, 카운터. 때려볼 수 있으면 때려봐. 까사이 걸렸죠? 뭐야. 아, <laughs> 발동 안 했어. 발동 안 했어. 젠장. 예. 확률이 100%가 아니에요. 우야. 와우. 아, 야야야야야. 그만해, 그만해. 잠깐만. 이 기술, 마인부. 마인부 기술. 야. 젠장, 기어코 장애를. 어우. 자, 퓨전 해볼까요? 누구랑 하지? 누구랑 하지?
자, 있죠? 아직 88렙이긴 한데, 아, 이 셋 중에 어? 뭐야? 능력치가 이상한데요? 야, 있어봐. <clears throat> 자, 격투 2200, 기탄 1000, 방어력 1700. 그쵸? 이것 봐. 아, 평균. 야, 나랑 퓨전하니까 평균 대 평균. <laughs> 격투 내려가고 기탄 올라갔어. 아, 이게 직급이랑 퓨전 한다고 해서 더 강해지는 게 아니야. 아, 기탄 1800. 개 높군요. 이것 봐라. <laughs> 안 하는 게 낫지 않나? 안 하는 게 낫지 않아요, 이거? 자, 샴파 1000, 1400, 1500. 어? 요건 또 더 좋아졌네. 물론 샴파가 아직 만렙이 아니고 이게 퓨전을 하면 만렙이에요. 그래서 그 차이가 있긴 한데 어쩌지? 샴파랑 해야 돼. 더블 어택 있어. 샴파랑 하면 더블 어택 나와. 그쵸? 다른 캐릭이 없어. 다른 캐릭은 피니치랑 슈퍼사이언 4 말고는 없어요. 근데 얘랑 있어. 해, 몰라 해. 과연 자이야! <laughs> <laughs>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긴 한데, 야, 잠깐만. 머리 뭐야, 머리. 머리 <laughs> 저 피부색이랑 그 동화됐나요? 피부색이랑 <laughs> 머리카락 색이랑 똑같은데, 저거 뭐지, 저거? 새치인가? 새치 치고는 너무 큰데. 자, 샴파 반격기, 파괴신의 장난. 파괴신의 장난 넣고요. <clears throat> 한 가지는 땡꼬 넣을게요. 파격은 넣지마. 파격은 어차피 거의 안 써. 진짜 웬만하면 거의 안 써요. 우리 편도 맞고, 뭐 기도 전부 다 모아야 되고 쓰기가 힘들기 때문에, 예, 잠시 버려두고 초사이어인 할게요. 사실 초사이어인도 이거 잘 안 써. 안 쓰긴 한데 파격보다 나은 것 같아. 멤버는 앞으로 당분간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5명. 딱이야, 딱. 아, 그리고 나 복장 바꿔야지.
아, 근데 샴파 복장이 내가 없지 않나? 사러 가야 되지 않나 이거? 비루스, 오이스. 아, 없어, 없어, 없어. 샴파밖에 없어. <laughs> 비루스 거라도 입어야지. 샴파 거는 나중에 사던가 할게요. 누구죠? 누구냐? 너 정체를 밝혀라. 키비토 아닌가요? 키비토처럼 생겼는데. 야, 너 있어봐. 아, 이 자식들이 시작하자마자 왜 이래. 됐어. 아, 누군지 보자. 키비루신. 키비토랑 비루시, 아, 비루신 아니고 비루스랑 합쳤네. 키비토 신이랑. 뭐야, 키비토 신이 원래 합체되는 거 아니었어요? 그럼 포타라 합체 중에 또 합체를 한 거야, 지금? <laughs> 원래 안 되는 거 아니었어요? 그럼 베지트는요? 왜 베지트는 또 따로 EX 퓨전이 안 되는 거죠? 마음에 안 들어. 맞네요. 둘의 합체는 어떤 힘을 낼 수 있을까나? 뭔 개소리야. <laughs> 능력치 낮아. 뭐야 이게. 예, 그렇게 높은 편이 아니에요. 역시나 찢어 발겨. 소멸시켜. 자, 한방 갑니다. 한방. 이게 바로 히트의 격투야, 격투. 격투 평타됨. 히트 격투가 2200이에요. 존나 높아. 까불지 말라고. 다쳐. 야, 형님 왔다. 오랜만에 형님 왔어. <laughs> 오르스 왔다. 얘들 깝치는 순간 한계 돌파 가미하면 갑니다. 아이고. 이게 또 오르스가 능력치가 이 기탄이 거의 2200이죠. 그 격투가 제일 높은 게 히트고요. 기탄이 제일 높은 게 오르스야. 그런데 오르스가 또 그게 있지. 음? 파괴신 패시브. 예, 공격력, 아니, 데미지 30% 증가. 그것 때문에 사실상 데미지는 뭐 따라올 자가 없어요. 뭐 오르스가 제일 세. 게다가 한계 돌파 가미하면 하도 있고요. 굳이 뭐 파괴력 쓸 필요 없어. 우리 편 맞으니까. 위험해.
이거나 쓰자. 이렇게 하면 바도스 누님 속도, 아, 봐라. 바도스 누님이 패시브가 스피드에 극이 있어요. 진짜 빨라. 우리 편 1명, 적 2명. 그러면 써야죠. 헛! 시간 되돌리기. 3분 전으로 꺼져. 미안, 오르스 미안. 오! 야, 쟤 빠른 거 봐. 적들. 나왔다. 난 어쩔까? 전기어택으로 한 마리 가죠. 애들이 내가 그 간파를 썼는데 안 때려. 눈치 깠나? 눈치를 깐 건가? 아하하. 도망가는 거 봐라. 땡꼬. 14,000. 와우, 방력 센데? 원래 거의 3만 정도까지 나왔었는데. 오르스 차례 왔네. 끝났네요. 한계 돌파 가메하메하. 자, 넘다요. 제일 세? <laughs> 이게 제일 세요. 데미지 1300짜리, 게다가 파괴신 패시브 30%. 아, 5만. 와. 근데 아까 전에 쫄몸한테 거의 10만 데미지 넘게 뜬 걸 봤는데 그걸 내가 녹화를 안 해서.